냉수 먹고 속 차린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바닷물 먹고 속 차린다는 말은 못 들어봤습니다. 국힘당 의원들이 단체로 수산시장을 찾아 수조에 담긴 바닷물을 마셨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집권여당 의원들의 단체 쇼에 국민의 냉소가 쏟아졌습니다. 80% 넘는 국민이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투기를 걱정하는데 집권여당 의원들이 책임감 갖고 대책 마련에 나서기는커녕 바닷물 마시기 쇼나 하고 있으니 정말 한심합니다. 속이 훤히 보이는 횟집 회식 투어, 바닷물 마시기 진기명기 쇼를 벌일 것이 아니라 집권 여당답게 일본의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에 나서라고 정부를 설득하십시오. 그것이 국민이 바라는 집권 여당의 모습입니다. 공천에 눈이 멀어 국민을 외면하지 말고 제발 냉수 마시고 속 차리십시오.